어제에 이어 비가 내리고 하루 종일 흐린 날이었습니다. 오늘의 묵상 달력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주님, 주님이 주시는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미 세상을 승리하신 주님이 제 안에 계시기에 두 번 다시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집 밖에도 나가지 않고 하루 종일 집에서 쉬었습니다. 동주라는 윤동주 시인의 이야기가 담긴 영화를 집에서 보았는데 그리스도인이 되어 다시 읽는 윤동주 시인의 서시가 참으로 가슴을 울렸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이 문장이 저는 왜인지 모르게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려는 몸부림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도 그런 몸부림을 쳐봤고 지금도 하고 있기에 더욱 가슴 깊이 다가왔던 것은 아닌지 신기하리만큼 오늘 윤동주 시인의 서시라는 한 편의 시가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윤동주 시인의 시를 한번 읽어보고 싶어졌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이 시가 왜 이렇게 내 마음 같은 것인지. 주님, 주님 앞에 부끄럼이 없는 인생을 살길 원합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하며 살아왔지만 앞으로는 주님이 저를 보시면서 너무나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길 원합니다. 주님이 제 인생을 보시면서 너무나 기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요히 사색하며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그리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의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기뻐하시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걸어가는 작고 연약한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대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